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프패럿, 이제 저희가 항상 프랜차이즈 한 70개 정도 공사한 매장이 이제 처음으로 롯데마트에 입점한 공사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오늘 이 현장에 방문을 드렸습니다. 입구 초면부터 보시면은 상부에는 에폭시 채널로 해서 한 일주일 정도 간판 제작 소요가 걸리는데요. 고급 간판 재질로 해가지고 만들어 드렸고, 저희 가설공사는 사진에 이제 보신 것과 똑같이 가설공사를 전체 다 쳐놓고 여기에 뭐 다른 사람들이 진입하지 못하게끔 앞뒤로 막아놓고 난 다음에 이제 공사를 진행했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카트가 항상 지나다녀야 되기 때문에 앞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스탠으로 안전바라든지 제작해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입구부터 해가지고 환하게 만들고자 백색 계열로 해서 많이 들어갔고요. 입구 초입부에도 보시면은 이런 주렁주렁 걸린 풀잎들이 사방으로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풀잎들은 저희가 서비스 개념으로 직원들이 전체 다 수작업으로 한 4일, 5일 정도에 걸쳐 가지고 풀을 다 일일이 본드에 다 붙여놨습니다. 바닥은 타일로 마감을 해서 이물질이 덮였을 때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앵무새 횃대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저희가 목작업으로 수작업을 진행을 했고요. 반대쪽 매장에는 소방 셔터나 이런 것들이 중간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재 상황이나 이런 게 났을 때 비상 자동문으로 통해서 반대쪽으로도 언제든지 탈출할 수 있게끔, 이런 백화점 공사들은 소방 도면이라든가 전기 도면, 평면도, 입면도, 3D 도면 모든 거를 완벽하게 만들고 나서 공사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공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벽체 타일은 이런 마블로 깔끔하게 공사를 좀 완료를 해 주었고요. 완공한 지 지금 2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조금 때가 묻고 이런 점 참고해 주십시오. 그리고 보시면 이제 이 리프패럿 캐릭터들이 곳곳에 아주 많습니다. 이쪽 벽면도 그렇고 반대쪽 벽면도 캐릭터들이 아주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일반적으로 고객님들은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계산을 해주시고 하시는데, 근데 여기 저희가 얻은 면적 자체가 조금 애매한 면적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고객님들이 저쪽 동선으로 들어와서 계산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앵무새 진열대라고 해가지고 장난감이라든가 용품, 그리고 사료, 영양제 이런 것들이 고객님들이 보고 구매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, 내부에는 이제 앵무새 방이라고 해가지고 앵무새들을 키우고 호텔링도 해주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꺼내가지고 고객들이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열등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켜게 되면은 앵무새들이 따뜻하게 있을 수 있는 조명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쪽에는 이제 앵무새들이 액체라든가 이런 게 묻기 때문에 타일로 해가지고 언제든지 깔끔하게 닦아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.
이 천정에는 환기가 잘 될 수 있게끔 환기 시설들을 많이 만들어 드렸고요. 좁은 공간에 한 4개 정도 디퓨저를 크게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반대편 쪽에도 귀엽고 깜찍한 캐릭터들을 보고 학생들이나 유치원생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디자인해 드렸고요. 이쪽에 보시면 간판을 앞쪽에도 해놓고 옆쪽에도 백화점 측과 협의를 좀 봐가지고 이렇게 좀 크게 달아놓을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. 또 이 커튼을 올려가지고 앵무새들을 좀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. 백화점 공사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이제 저희가 공사를 들어갈 때 서울 롯데 본사에 가가지고 디자인 컨펌도 받고 소방이라든가 이런 안전적인 제반 시설에 관해서 미팅을 한 두세 번 했습니다. 그래서 프랜차이즈들이 처음 입점할 때 보통 서울 롯데 본사까지 가서 미팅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백화점 디자인팀도 있고 안전팀도 있고 소방팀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팀들이 있기 때문에 디자인팀에서만 승인이 난다 해가지고 저희가 공사를 하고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안전에 관해서도 소방에 관해서도 전부 다 컨펌을 받아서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로드에 있는 인테리어 공사보다 한 두세 배 정도 더 까다롭고 인력도 많이 들어가고 금액이 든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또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영업도 하기 때문에 소음이 많이 나는 공사들은 다 야간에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전 장비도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안전모라든가 안전화라든가 그리고 사다리도 트라이거 뭐 이런 것도 써야 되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안전 제반 시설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많이 까다롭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방수라든가 또 소방차라든가 공사를 하는 와중에 구비를 해 놓아야 되고 비용적이나 시간적인 면이나 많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백화점 팀에서도 백화점의 공사들을 여러 개 해봤고 경험이 많은 업체만 의뢰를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상으로 저희가 이제 리프페럿 롯데 강북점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